안녕하세요. IFBB PRO 설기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근육 레벨업을 위해 풀업을 배워보겠습니다. 풀업은 등 근육을 극대화할 수 있는 대표적인 맨몸 운동으로 광배근과 승모근이 메인 자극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척추를 따라 모든 등 근육을 자극시킵니다. 넓은 등 라인을 만드는 데 있어서 풀업만큼 효과적인 운동은 없습니다. 하빈져 프로 리스트랩 글러브 2.0을 착용해주세요. 어깨 넓이보다 넓게 철봉이나 바를 잡아주세요. 가슴을 활짝 열고 등 근육을 수축시키며 위로 올라갑니다. 이때 팔을 사용한다기보다 등 근육을 활용하여 올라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풀업은 내 체중을 온전히 팔과 손만으로 직접 지지를 하기 때문에 손가락 관절 과부하 굳은 살, 손목 통증, 손바닥 미끄러짐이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손에 땀이 많거나 철봉이 얇고 거친 경우에는 손이 미끄러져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이건 하빈져 프로 리스트랩 글러브 2.0인데요. 미끄럼 방지와 손바닥 보호 기능이 탁월해서 풀업할 때 필수 아이템입니다. 랩 형태로 안정적인 손목 서포트가 가능하고 가죽 패딩 처리로 그립감이 탁월하여 신축성이 좋고 활동성 또한 확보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쉽고 빠른 착용으로 운동 퍼포먼스에 도움을 줍니다. 가죽 패딩 처리로 그립감이 업그레이드 됐고 스트레치 원단으로 신축성을 확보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등 운동의 꽃, 풀업의 핵심 포인트들을 배워봤는데요. 하빈져 프로 리스트랩 글러브 2.0과 함께 안전하게 뜨끈하세요.